오늘은 건설에서 그 크레인 위로 올라가는 방법 한 3가지 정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본 그건 안하고 수류탄 점프는 제외입니다. 일단 먼저 왜 이래? 건설을 해줍니다. 다른 맵은 나중에 할 거고요. 일단 먼저 활과 담건, 톱, 점프 패드가 있으면 됩니다. 마침 바로 앞에 있네요. 이때 일단 먼저 점프 패드를 이쯤에다가 놓고, 이쯤에다 놓고, 오쉣! 아! 아, 실수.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아, 잠깐, 한 방에 가버린 방법이 있... 아, 잘못 설치했다. 없어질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겠는데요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이 판은 그거 하지 말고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냐고요? 이렇게 해가지고 한 다음에 낫을 이렇게 제가 말하려는 건 낫으로 간 다음에 하고 하는 겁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? 후, 긴장해. 아, 잠깐만. 이래도 되겠다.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사실. 점프 패드와 낫만 활용해도 되네요. 그럼 다음 방법은 일단 건블레이드. 이건 아무거나, 여기는 주먹, 여기도 아무거나 해주면 됩니다. 뭘 사용할 거냐면 건블레이드와 주먹을 활용할 겁니다. 그리터님, 이러면 낙사하는 거 아닙니까? 아닐걸요? 낙사 안 할걸요? 일단 먼저 때려놓고, 때려놔서 이렇게 해놓고, 일단 먼저 이렇게 대각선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대각선으로 올라가면 아주 쉽죠? 참고로 모바일로 하는 게 제일 아닙니다. 컴퓨터가 더 쉽습니다.
저 근데 로블록스 컴퓨터를 잘 못해가지고. 자, 다음 방법, 마지막 방법. 마지막 방법은 일단 스나이퍼, 단검, 이거랑 이 가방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가방 여러 개 필요 없어요. 한 개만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해놓고 대충 어떻게 하면 되냐. 아니 왜 안 돼? 아니 왜 안 돼 이거? 아, 이제 알았다. 나 까먹었었다. 방법 잠깐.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요. 웅크려서 그리고 한 다음에 바로 하고 하면 됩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여러분들도 한 공섭에서 시간 오래 걸려서 스나이퍼 맞고 죽을 것 같으니까 부섭에서 해보세요. 아, 잠깐만. 마지막으로 비행기 한번 타고 끝내야겠다. 이거 뭐지? 머리. 자, 비행기가 곧 도착합니다. 이렇게 준비를 해놔야겠죠? 저 여기 왔을 때 탈 겁니다. 여기 왔을 때. 대충 이쯤에서 탈까? 아니, 지금 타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. 지금이니? 후. 그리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지? 아마 여기 어떨 때 벽으로 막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. 왜 안 막히지 이거? 막혀야 되는데 어느 쯤에. 오, 와, 뭐야? 아, 여기 이제 벽에 막혀 있습니다. 회오리 점프하면 되지 안 되네. 아니면 이게 바람에, 물리법칙으로 인해 바람에 의해 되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. 끝!